안녕하십니까. 작업의 정석 전정석입니다. 오늘은 어, 비닐하우스에 멀칭 비닐을 씌우기 전에, 비닐하우스에는 비가 오지 않잖아요. 그래서 뿌리 근처에 점적호스라는 걸 연결을 해줍니다. 점적호스로 물도 공급해 주고요. 나중에 질소, 인산, 칼륨 같은 비료를 그 점적호스를 통해서 토마토 뿌리로 양분을 공급을 해 줍니다. 그래서 오늘은 점적호스 까는 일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점적호스를 작년에 쓰던 거를 잘 묶어 놨다가 펴가지고 쓸 겁니다. 그래서 일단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로타리를 이용해서 두둑을 만들었고요. 이 두둑 위에 어, 여기 토마토가 들어갈 거니까 토마토에게 물과 영양분을 공급해줄 일종의 핏줄 같은 거죠. 핏줄. 자, 점적호스를 위에 깔아 볼 겁니다. 근데 점적호스를 먼저 깔고 그 위에 검정 멀칭 비닐을 위에다 칠 건데, 점적호스를 깔고 뭐 멀칭 비닐을 그냥 씌우게 되면 어디가 터졌는지 막혔는지 확인을 못하게 되잖아요. 검정색 멀칭 비닐이니까. 그래서 점적호스를 먼저 깔아 놓은 다음에 점적호스가 어디가 막혔는지 아니면 어디가 새는 데가 있는지 확인을 먼저 하고 나서 멀칭 비닐을 씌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점적호스를 두둑 위에 얹는 작업을 해볼게요. 점적호스를 두둑에 맞춰서 이렇게 깔아 놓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아 놓고요. 두둑 위에 점적호스를 적당한 간격으로 토마토 심을 위치에 줄을 얹어 놓는데, 그냥 멀칭 비닐을 씌우면 어디가 터졌는지 이런 걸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점적 호스에 이렇게 멀칭 비닐을 씌우기 전에 이런 식으로 시운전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물이 제대로 나오고 있는지 아니면 어디 막힌 곳은 없는지 정확하게 확인을 한번 한 다음에 어디가 터졌는지를 확인해 봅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터졌네요. 얼어 터졌는지 끓겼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물이 터져가지고 새고 있네요. 요런 거를 이제 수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점적 호스가 터졌습니다. 요 점적 호스를 고치겠습니다. 일단 가위를 가지고, 여기 엄청 많이 터져가지고 물이 많이 새는 게 보이나요? 이게 보이나? 음, 보이네요. 음. 여기를 가위로 잘라줍니다. 가위로 싹둑, 우후. 다시 한번 가위로 싹둑 잘라줍니다. 어디가 새나? 아이고, 고추 고추. 가위로 잘라주고 나서, 자, 여기 점적 호스를 이어주는 연결을, 점적 연결을 연결을 합니다. 어이구야. 자, 이런 식으로 수리를 하고요. 또 어디가 터졌는지 찾으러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잘 들어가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오, 여기 터졌네요. 터진 곳을 또 발견했습니다. 가위로 뽑아줘야겠다. 으흐. 가위로 싹둑 뽑아주고 당겨서, 아우 씨, 어우. 자, 떼었습니다. 땜빵 성공. 자, 이러한 방법으로 점적 호스를 터진 곳과 막힌 곳을 물을 집어넣어서 확인 후에, 확인하고 나서 그 다음에 멀칭 비닐을 씌우면은 좋겠죠? 이런 식으로 점적 호스를 확인해 봤습니다.